흔한 고미님 안녕하세요. 총으로 가능한 건 다 해보자. 좋았어. 이제 입국 대기자만 쏘면 돼요. 근데 끝까지 깨셔서 이렇게 다른 엔딩 보시는 거 아니요, 중간중간 할 수 있는 거 그냥 다 해보는 거예요. 재밌잖아? 내가 <laughs> 무고한 시민을 죽여주겠어. 오늘의 패스는 없다. 안녕. <laughs> 메르님 안녕하세요. 그쵸? 엔딩 모으는 맛도 적지 않죠. 이게 뭐가 다른지를 이제 알려드려야죠. 일반인 때려잡으면 엔딩이 또 다른가 봐요. 알았어. 서서 일반인을 죽이겠네. 거부. 네, 불어만 때려도 돼요. 불어. 못날 수 없어, 친구를. 나오라오. 거부! 꺼지라오! 아이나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겁나 뛰고. 출입국 관리소 차단됐다. 내 관리 아래 차단됐다. 어딜 친구를 만나! 나도 지금 놀고 있는데 집에서. 다음. 필요 없어. 꺼져. 꺼지라오. 좋았어. 자, 집에 가는 당신. 잘 가. 주인님 안녕하세요. 뭔가 좋지 않아. 오르시에님 안녕하세요. 결백한 사람을 살인한 죄목으로 체포되었습니다. 발견 결과는 사형입니다. 내 취미생활이 이렇게 되는구나. 가족들 역시 연관성 있는지 여부를 신문받았습니다.
국경 차단소는 후임자에게 인수인계했습니다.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을 쏴 죽였습니다. 봐주시라요. 봐줄 리가 있나. 다섯 번째. 개웃겨 진짜. <laughs> 아, 저격총으로 하면 다섯 개고 마취총으로 하면 또 그렇구나. 아, 겁나 웃기네 진짜.